배트맨 피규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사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여기서 네, 이제 우리 포토월 뒤로 좀 모실게요. 예. 네, 마이크를 우리 EXID 분들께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먼저 사진 촬영 먼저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예. 그럼 인터뷰 먼저 진행하고 사진 마이크 빼고 인터뷰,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우리 와주신 우리 팬분들 그리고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Who's That Girl? EXID.
안녕하세요, EXID입니다.
안녕하세요, EXID입니다.
자, 네. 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자, 먼저 우리 질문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엘리 씨가 마이크를 들고 있으니까, 네, 레고 광팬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레고 덕후로서 이 자리에 있는 걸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네. 예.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니 씨도 또 좋아하지 않나요? 레고를 제가 알기로는 또 레고를.
아, 네, 또 특히 또 저희 팬분들 이름이 레고거든요.
예. 그렇죠.
또 저희와 또 각별한 그런 인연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레고, 배트맨 좋아하세요?
네, 그럼요.
예, 아, 예. 그거 한번 해주세요. 예, 어떤 거죠, 그거? 아, 네. 또 귀엽게 배트맨 흉내를 좀 내주셨어요. 예. 자, 기대되는 레고 배트맨 무비의 매력, 예상되는 매력 한 가지만 좀 뽑아주신다면.
매력.
네. 배트맨이 원래 좀 약간 다크하고 어두운 히어로잖아요. 근데 레고로 만들어졌으니까 약간 귀여운 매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옆에 보시면 이 실물 형태의 또 배트맨 분이 와 계시잖아요. 예, 저분도 우리 EXID 분들 많이 기다렸습니다. 저분하고 섞여서 한번, 예, 배트맨하고 한번 섞여서 사진 한번 부탁드릴게요. 배트맨, 예, 무대 위로 잠깐만 올라와 주세요. 예. 자, 가운데 한번 서주시죠. 예. 배트맨과 함께하는 우리 EXID 분들. 잘 어울리네요. 배트맨과 EXID가. 예.
자, 예, 됐습니다. 자, 이제 배트맨 내려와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하셔서 그런지 잘 안 내려오시려고 그러네, 예. 자, 마이크는 저에게 전달해 주시고요. 예, 포토 촬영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정면 봐주시고요. 예. 자, 손도 좀 흔들어 주시고. 좀 가까이 이렇게 네 분이 붙어서, 예, 진행할게요. 예.
자, 시선 맞출게요. 시선 맞출게요. 시선을.
자, 이제 45도 왼쪽 좀 봐주세요. 왼쪽. 예. 자, 레고 배트맨 무비 화이팅 하라고, 자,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자, 하나. 자, 레고 배트맨 무비. 네, 감사합니다. 박수로 우리 EXID 분들, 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